할렐루야. 예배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새로워지시고 충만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사울이라고 하는 바울, 이 한 사람을 회심시키시고 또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시기 위해서 많은 것들을 미리 예비해 놓으셨던 것 오늘 말씀을 통해 확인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는 아나니아라 하는 귀한 제자가 등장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위해서 예비해 주셨던 사람인 것 같아요. 우리 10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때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하나님께서 아나니아에게 나타나셔서 사울에게 가서 안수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장면이에요. 뒤에 다시 한번 살펴보겠지만 아나니아가 누군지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것 하나는 바울을 위해서 예비해 놓으신 하나님의 사람이다. 우리 이걸 하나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바울을 회심시키기 위해서 그냥 바울에게만 나타나셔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지고 계셨던 시나리오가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사울에게 나타나고 사울의 마음을 돌이키고 그로 말미암아 어떤 일을 감당하실지 하나님은 계획을 가지시고 그 계획에 따라서 바울을 돌이키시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아나니아라고 하는 신실한 사람을 바울을 위해서 예비하시고 그 아나니아에게 찾아가셔서 말씀하셨던 장면입니다. 하나님이 바울을 위해서 예비해 주신 너무나 고마운 사람. 그런데 그뿐만이 아니에요. 우리 또 한 절의 말씀 읽어볼게요. 15절 말씀은 또 바울을 위해서 예비해 놓으신 하나님의 계획에 대해서 알 수 있어요. 15절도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하나님께서 아나니아를 바울을 위해서 예비해 놓으셨던 하나님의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했다면, 두 번째는요, 하나님은 바울의 삶을 이미 오래전부터 예비하시고 계획해 놓으셨던 것을 15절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냥 하나님이 어떻게 하다가 바울이라는 사람을 회심시켜서 하나님의 역사에 사용하신 것이 아니라 이 바울이라는 사람을 회심시키고 바울을 통해서 일하실 것을 오래전부터 준비하시고 계획하시고 바울을 부르셨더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이 말씀들, 이런 상황들을 보면서 배우게 되는 것은요, 하나님이 바울이라는 한 사람을 회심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은 여러 가지 방법들을 예비해 놓고 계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냥 어떻게 하다가 바울이 회심해서 하나님 앞에 충성스러운 사람으로 세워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오래전부터 바울에게 놀라운 계획, 이방인들과 임금들에게 복음을 전한 계획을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셨고, 뿐만 아니라 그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곳곳에 예비해 놓으시고 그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고 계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울이라는 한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배경 사건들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이렇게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우시기 위해서 아주 오래전부터 예비해 놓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와서 이렇게 기도하는 일꾼으로 서 있는 것은 그냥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오래전부터 여러분들 예비하셔서 여러분들 이렇게 키우셨기에, 이렇게 여러분들 만드셨기에, 하나님께서 여러분 가운데 투자하셨기 때문에 여러분 이렇게 이 자리에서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기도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도 아나니아와 같은 사람이 있었을 줄로 믿습니다. 저에게도 아나니아와 같은 사람이 있었어요. 저를 전도해 준 사람이 있었고요. 저에게 믿음을 격려해 준 사람이 있었고요. 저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해 주셨던 분들이 계셨어요. 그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 자리에 부족하지만 있어서 기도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에게도요, 하나님이 예비하셔서 한 사람이 있는 줄로 저는 믿습니다. 우리 빛의교회 식구들이요, 내가 나 된 것이 우연히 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셨던 한 사람이 있었고, 나를 위해 하나님이 준비하셨던 아름다운 계획 시나리오가 있었다는 것을 늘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그 하나님의 준비하심에 감사하며 살아가시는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여러분의 아나니아가 누군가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분에게 전화 한번 하시라. 여러분 이렇게 와서 기도할 수 있도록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해준 사람, 여러분이 어려울 때 여러분을 격려해서 위로해준 여러분에게 아나니아와 같은 사람을 여러분 한번 생각하시고 그 사람에게 연락하셔서 고맙다, 우리 같이 계속해서 하나님 잘 섬기며 살아가자, 그렇게 고백하시는 그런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 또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한 가지 배울 것은, 우리는 내가 있는 곳이 어디든 내게 맡겨진 그 삶의 자리에서 충성스럽게 살아가는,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되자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아나니아가 등장하는 장면이 너무나 귀해요. 우리 10절 말씀 다시 한 번만 읽어볼게요. 시작.
그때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때 바울은 다메섹으로 가던 중에 이제 하나님 예수님을 만나서 그의 삶이 변하게 되잖아요. 그랬는데 다메섹에 또 누군가 한 명이 살고 있었어요. 그가 누구인가 하면 아나니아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바울에게 나타나신 하나님, 그로 말미암아 바울이 눈이 멀게 되었는데 직가라고 하는 곳에 가 있으라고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이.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누구를 찾아갔는가 하면 아나니아라고 하는 사람을 찾아가게 됩니다. 하나님 바쁘셔요. 바울을 찾아가서 눈 멀게 하시고, 또 이번에 또 그것을 또 해결하기 위해서 아나니아를 찾아가시고, 또 아나니아를 통해서 설득해서 바울에게 보내시고, 이 말씀을 이렇게 읽어가면서 이 아나니아라고 하는 사람이 뜬금없이 등장하게 되는 거예요. 뭐 기승전결 뭐 이런 것 없이 하나님이 갑자기 또 다메섹에 가니 또 다메섹에 아나니아라고 하는, 오늘 말씀해 보니까는 하나님의 제자, 예수님의 제자가 거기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를 통해서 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이 사람이 누굴까? 이 사람의 직업이 무엇일까? 이 사람 도대체 다메섹에서 무엇하고 있었을까? 성경은 그것에 대해서 이런 방법 말하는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이 아나니아라고 하는 사람이 다메섹에 있었기 때문에, 이 아나니아라고 하는 사람이 신실하고 순종적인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잘 준비되어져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말씀을 대하면서 아, 이렇게 훌륭한 사람이 어디에 숨어 있었을까? 왜 아직 이렇게 이 교회의 역사에 등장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지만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께는 이렇게 곳곳에 신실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예요. 눈에 드러나지 않았지만, 사람들에게 주목받지 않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면서 신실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각자 자신의 자리에서 이렇게 자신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면서 다 그 곳곳에 있었고, 하나님의 때가 되니까요 그 사람들을 한 사람 한씩 한 사람씩 불러가시면서 하나님의 일을 완성해 가는 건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렇게 숨겨져 있는 보화와 같은 사람, 사람들에게 드러나지 않았지만 자기의 삶의 자리를 충성스럽게 지켜가면서 정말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리는 아나니아와 같은 사람이 너무나 귀하고 너무나 값지더라고요. 하나님 참 좋으시겠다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이렇게 신실한 사람이 곳곳에 있었기에 하나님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부르실 수 있었고 사용하실 수 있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비록 아나니아가 유명한 사람은 아니고 또 세상에 드러난 사람은 아니지만 자기에게 맡겨진 삶의 자리에서 신실하게 살아갔고 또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때가 되니까는 부르시고 순종한 것과 같이 전 우리 빛의교회 식구들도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실 때 하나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고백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맡겨진 삶의 자리에서 조용히 그러나 신실하게 눈에 띄지 않지만 충성스럽게 여러분의 삶의 자리를 지켜나가시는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나니아는 멋진 조력자예요. 바울이 바울이 되기까지 꼭 필요했던 사람 몇 명을 꼽자면 아나니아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바울은 초대교회를 이끌어갔던 정말 가장 위대한 사도 중에 한 사람이었는데 바울이 바울 되기까지 혼자 그렇게 된 것이 아니더라고요. 바울이 나면서부터 훌륭한 사람이었고 그가 대단한 배경을 가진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를 불러서 사용한 것이 아니라 이 사울이라는 사람이 바울이 되기까지, 바울이 초대교회에 정말 훌륭한 사도가 되기까지 바울 곁에 결정적인 사람들이 한 사람 한 사람씩 있었던 거예요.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이 아나니아라고 하는 사람도 바울이 바울 되기에 없어서는 안 돼 너무나 중요한 사람이었죠. 바나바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바나바도 바울이 사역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되는 너무나 귀한 결정적인 사람이었죠. 디모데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디모데는 젊은 일꾼이었지만 디모데가 없었다면 바울의 사역은 쉽지 않았을 거예요. 바울에게는 결정적인 조력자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바울이 위대한 사도였지만 바울이 바울이 되기까지는 멋진 훌륭한 너무나 충성스러운 사람이 그의 곁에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이 보내셨기 때문에 바울이 초대교회를 이끌어갈 수 있었던 위대한 사도가 될 수 있었던 건 아니겠어요? 저는 우리 빛의교회 식구들이요, 바울과도 같이 멋진 사역자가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아나니아와 같이 바나바와 같이 디모데와 같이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충성스러운 조력자, 정말 멋진 일꾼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옛날에는요, 축구하면요 골을 넣는 사람들만 기록했어요. 득점왕 누구. 그런데 요즘은요 어시스트 한 사람까지도 다 기록에 남겨요. 그 사람의 이력에 그 사람이 몇 골을 넣었는가 당연히 기록되지만 이제는 그것뿐만 아니라 그 사람이 몇 개의 도움, 몇 개의 어시스트를 넣는가는 당연히 이제는 기록하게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요, 사람들이 그 골을 넣는 것이 그 사람의 능력뿐만 아니라 그 사람에게 도움을 준 어시스트 한 사람의 역할이 크다는 것을 알게 된 거죠. 하나님은 진작에 알고 있었을 거예요. 바울이 혼자 초대교회를 이끌어간 것이 아니라 바울 곁에 아나니아가 있었다는 건 하나님이 미리 이미 알고 있었던 것이죠. 할렐루야. 저는 아나니아 보면서 우리 빛의교회 식구들 소망하기는요, 우리가 드러나지 않아도 정말 여러분이 삶의 자리에서 정말 신실하게 맡겨진 걸 충성스럽게 잘해서 나중에 보면은 아, 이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구나, 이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정말 하나님 기쁘셨겠구나 고백할 줄 아는 정말 그런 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15절 16절 말씀 계속해서 한번 읽어볼게요. 15절 16절 말씀이에요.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아멘. 제가 마음이 급했는지 13절 14절을 빼먹고 15절을 읽었어요. 13절 14절도 마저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에게서
받았나이다 하거늘.
바울이 바울에게 가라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아나니아가 주저하게 되었어요. 왜냐하면은 사실 바울은 교회를 핍박했던 사람이었고 바울이 회심했던 이야기는 아직 전해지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바울에게 가라 말씀하셨을 때 선뜻 바울에게 갈 만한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아나니아의 마음이 두려웠습니다. 두려운 것은 뭐 이상한 일이 아닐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그래서 여기서 이제 아나니아가 하나님 앞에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 사람이 교회를 핍박했던 사람이고 여러 가지 해를 끼쳤던 사람인데 그 사람에게 저를 보내는 것이 어찌 된 일이냐.
여기서 저는 기도가 무엇인지 우리가 발견할 수 있을 것만 같아요. 아나니아는 솔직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아뢰게 됩니다. 내가 두렵습니다. 바울이라는 사람이 교회를 핍박했기에 그 사람을 찾아가는 것이 두려운 일입니다. 고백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아나니아가 자신의 마음을 솔직히 하나님 앞에 아뢰고 고백하게 되자 하나님께서 아나니아의 마음을 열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말씀하시는 장면이 15절 16절에 등장하게 됩니다. 15절 16절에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이는 내가 이방인을 위해서 예비해 놓으신 이방인들에게 임금들에게 복음을 전할 사람이다. 그에게는 하나님의 계획이 숨겨져 있으니 그를 살려야 되고 그를 도와야 되고 그에게 내가 가야 된다. 하나님께서 아나니아를 설득하는 장면을 15, 16절에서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기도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기도라고 하는 것은 내 마음에 있는 두려움, 내 마음에 있는 걱정, 내 마음에 있는 연약한 것을 감추지 않고 하나님 앞에 있는 그대로 아뢰는 것이 기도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 중에 가장 훌륭한 기도가 무엇일까? 어떻게 기도하는 것이 정말 잘하는 기도일까? 대답은 너무나 단순해요. 정직하게 기도하는 것이 제일 잘하는 기도인 거예요. 정직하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이끌어 가시고 그 기도의 자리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도우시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정직하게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어요. 내 마음은 여기 있는데 내 마음 깊숙한 곳은 여기 있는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고 오히려 내 마음을 위선되게 혹은 외식으로 혹은 내 마음을 가장해서 기도한다면 하나님의 응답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싫으면 싫고 좋으면 좋고 아프면 아프고 이 우리의 있는 마음을 있는 그대로 아뢰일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만지셔서 하나님의 뜻으로 이끌어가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기도하면 우리의 기도가 성장하게 됩니다. 우리의 신앙도 성장하게 되는 거예요. 아나니아가 훌륭한 제자였다는 것은 아나니아는 기도가 무엇인지 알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막힌 것 없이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께 자신의 마음을 토로할 줄 알았어요. 하나님 앞에 자신의 마음을 토로할 수 있을 만큼 정직한 사람이 받는 축복은 하나님의 음성이 들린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나니아가 열심히 기도했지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으면 어렵습니다. 그런데 아나니아가 정직하게 기도하게 되자 하나님은 아나니아에게 자신의 마음을 말씀해 줍니다. 자신의 계획을 말씀해 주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얼마나 귀한 일이에요. 하나님은요, 아나니아를 하나님의 사명자로 보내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을 다 보여주시는 것으로 말미암아 아나니아의 마음을 위로하고 두려움을 없애주시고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시키게 되는 것이죠. 우리 빛의교회 식구들도 이 기도의 자리에서 여러분의 필요한 것, 여러분의 쓸 것, 여러분의 아픈 것을 있는 그대로 다 토로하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거기에서 멈추지 마시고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고 하나님과 깊이 있게 교제하며 기도할 줄 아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우리의 깊은 것을 하나님 앞에 아뢰게 되자 하나님은 아나니아에게 하나님의 계획을 말씀하셨죠. 하나님의 계획을 말씀하시게 되자 아나니아의 마음이 돌이키게 됩니다. 두려웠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았던 거예요. 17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여러분, 아나니아가 두려웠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도 아나니아의 마음은 두려웠을 것만 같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나니아가 바울에게 갈 수 있었던 것은 아나니아는 이제 깨달은 거예요. 나를 보내시는 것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바울에게 갔을 때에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이라는 믿음이 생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나니아가 순종해서 바울에게 나아갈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비결이 어디 있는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면 두려움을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내게 맡겨진 사명이 버겁고 내가 감당하기 힘든다 하여도 내게 맡겨진 이 사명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것을 알고 이 맡겨진 사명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면은 두려워도 일어날 수 있고 두려워도 순종할 수 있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 아나니아의 모습을 보면서 요나의 모습과 굉장히 유사하구나. 여러분, 요나도요, 하나님이 가라 명령하셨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요 도망하게 됩니다. 요나와 아나니아의 마음이 비슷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결정적인 차이는 무엇인가? 요나는 도망갔지만 아나니아는 기도했다는 거예요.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도망갔지만 아나니아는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은 아나니아의 마음에 용기를 주시고 내가 너와 함께한다는 확신을 주셨기 때문에 아나니아는 순종할 수 있었던 것 아니겠어요? 우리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살면서 순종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보내실 때가 있는데 그때마다 자신을 보지 마시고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하나님이 나를 보내실 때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 하나님 부르심 앞에 순종하며 살아갈 줄 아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또 말씀을 통해 배우게 되는 것은 우리의 삶의 비늘과도 같은 것, 우리의 눈의 비늘 같은 것이 벗겨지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순종할 때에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이 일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바울의 눈에 비늘 같은 것이 벗겨지게 되자 비로소 바울은 세상을 온전히 볼 수 있었어요. 18절과 19절 읽겠습니다. 시작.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 지니라.
음식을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겨졌다는 거예요. 벗겨진 이 비늘 같은 것이 무엇일까? 어떤 사람은 의학적으로, 어떤 사람은 과학적으로 접근하지만 대부분 성경학자들은 이것을 과학적으로 접근하기보다는 상징적으로 혹은 영적으로 이 부분을 보는 것이 맞을 것 같다. 오늘 바울의 눈에 가리워졌던 것이 벗겨지게 되고 바울이 비로소 하나님의 세계, 하나님의 계획을 볼 수 있게 되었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맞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의 눈에 비늘 같은 것이 벗겨졌는데 이로 말미암아 바울이 새로운 세상을 보게 됩니다. 그 전까지는 바울의 눈을 가리는 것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세상을 온전히 바라볼 수 없었어요. 여러분, 이 세상에 검은 안경을 끼고 바라보면 모든 것이 다 검게 보여요. 빨간 안경을 끼고 바라보면요, 다 세상이 빨갛게 보일 수밖에 없어요. 제가 이전 교회에 있을 때 이제 커피숍에서 새벽 예배 했었어요. 그 교회는 저도 이제 선릉역에 있는 또 큰 커피숍에서 새벽 예배 했어요. 이제 여름이었어요. 요즘처럼 뜨거운 여름에 저희 집이 이제 용산이었는데 이제 새벽 예배 가면은 아침에 해가 뜨거워요. 그래서 이제 아침에 쫙 가면 기분이 너무 좋아요. 한강변 따라 쭉 가면서 새벽 예배 가요. 늘 그렇게 갔는데 그날도 변함없이 뜨거운 햇볕을 맞으면서 쫙 갔어요. 가가지고 이제 새벽 예배 가서 설교하려고 이제 딱 섰는데 불을 안 킨 거예요, 우리 스텝이. 그래서 제가 불을 좀 켜면 좋겠다 얘기를 하고 이제 설교를 다 했어요. 설교를 다 하고 나서 기도하려고 하는데 기도할 때 제가 가끔씩 안경 벗고 하잖아요. 답답해서 기도 열심히 기도 안경을 벗고 보니까는 선글라스 끼고 있었던 거예요. <laughs> 거기 이제 아침에 이제 일찍 해가 뜨니까 눈이 부시거든요. 가기까지. 그래서 이제 선글라스 끼고 열심히 간 거예요. 가가지고 이제 이게 가가지고 <laughs> 너무 어둡다, 불을 켜고 새벽 예배 해야 된다 하고 이제 했는데 이제 목사님이 오늘 설교 때 무슨 퍼포먼스가 있나 보다. <laughs> 성도들이 기다리고 있어 무슨 말씀을 하실까. 근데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선글라스 킨 채 이제 새벽 예배가 끝났어요. <laughs> 그리고 제가 알게 된 거죠. 아, 내가 선글라스 끼고 눈에 비늘 같은 것이 벗겨져야 돼요. <laughs> 그거 끼니까 다 검게 보이죠. 어둡게 보이죠. 바울의 눈에 비늘 같은 것이 있었어요. 바울에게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지만 바울은 그것을 볼 수 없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지만 그것을 바울은 볼 수 없었어요. 그러나 아나니아가 안수하고 기도하자 성령님이 바울에게 임하게 되자 비로소 비늘 같은 것이 벗겨지게 되고 온전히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의 세상을 볼 수 있는 눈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종종 실수할 수 있는 것이 우리가 내 눈에 내 선입견이라는 안경을 끼기도 하고 내가 가진 경험이라고 하는 안경을 끼기도 하고 내가 가진 한 개의 비늘이 내 눈에 붙어 있는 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 능치 못함이 없는데 내가 할 수 없다는 거예요. 내가 보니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나에겐 그럴 만한 능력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 다 내 눈에 비늘이 벗겨져야만 하는 줄을 저는 믿습니다.
우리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경험을 너무 의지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지금까지 경험해왔던 것들에 맞춰서 하나님을 보려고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오늘도 나의 한계보다 더 크신 분, 내가 보지 못했던 계획을 갖고 계신 분이 우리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매일 여러분 기도하시길요, 하나님 내 눈에 비늘이 벗겨져서 하나님의 계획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세상을 볼 수 있는 인생이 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면서 여러분의 삶의 자리 가운데 정말 하나님의 세상을 볼 수 있는 영안이 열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끝으로 19절과 20절, 19절부터 봐야 되는데 19절, 20절, 21절까지 말씀 읽고 마칠게요. 시작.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 지니라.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을 있을새 즉시로 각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그의 삶이 변했는데, 그의 삶이 이제 어떻게 변했는지 함축적으로 보여주는 본문입니다. 이제 바울이 예수님 만나고 나서 그의 삶이 놀랍게 달라지게 되죠. 그 달라지는 과정을 함축적으로 보여주는데 세 가지 큰 변화가 있었어요. 첫 번째 19절의 말씀을 읽어보게 되면은 성령을 받고 난 다음에 며칠 동안 제자들과 함께 머물렀다고 합니다. 중요한 변화예요. 두 번째, 즉각 하나님의 이름을 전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주님의 이름으로 당하는 핍박에 굴복하지 않고 더 힘을 내서 복음을 전했다. 성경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세 가지가 예수님 믿고 나서 우리의 삶의 변화로 나타나야 하는 거예요. 첫 번째, 바울이 성령님을 통해서 눈을 뜨고 난 뒤에 그는 무엇을 했는가? 제자들과 함께 며칠 동안 그곳에 머물렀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공동체고 이것이 성도의 교제고 예수 믿는 사람에게 필요한 첫 번째 과정인 거예요. 우리가 성령의 은혜를 받고 난 다음에 독불장군처럼 살아가게 되면 그의 신앙이 건강해질 수 없습니다. 자칫 실수하게 쉽고 오히려 성령님의 은혜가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기도 하고요. 또 그것으로 말미암아 그의 신앙이 쉽게 꺾어지기가 쉬운 거예요. 바울이 성령님의 은혜를 받고 눈의 비늘이 벗겨지고 난 다음에 가장 먼저 한 것이 무엇인가? 그의 삶이 이제 계속해서 나타나는 거거든요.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우리가 배운 거거든요. 먼저 그는 공동체 안에서 머물렀다는 거야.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하는 시간을 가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우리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들이요, 하나님 만나고 나서요 독불장군처럼 혼자 신앙생활하고 몸부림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교제를 하시면서 나의 신앙을 견고하게 세워져 가시는 것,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나라 앞에 여러분의 자신을 점검하시는 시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그뿐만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으니 즉각 하나님의 이름을 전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진리를 발견하게 되면요, 주저할 것 없이 순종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충만해지는 비결을 한 가지만 말한다면 그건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 가운데 즉각 순종하게 되면은 우리의 삶이 성령 충만해지게 되는 거예요. 주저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여러분 마음에 감동을 주셨잖아요. 그 감동 주신 것대로 즉각 순종하게 되면요, 거기에 은혜가 있고 능력이 나타난 줄로 믿습니다. 그 세 번째는요, 오늘 바울이 복음을 전하게 되자 사람들이 의아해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의아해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22절 읽어보게 되면요, 이렇게 나와요. 사울은 힘을 더 얻어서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바울이 변한 모습을 보고 양 진영이 다 놀랬어요. 유대 사람들도 놀랬고요, 교회 측에서도 놀랬어요. 이 사람이 교회를 핍박했던 사람인데 이런 여타의 반응들 때문에 바울이 의기소침해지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힘을 내서 방해하는 사람이 있고 나를 오해하는 사람이 있고 나의 순수한 마음을 인정해주지 않은 사람이 있어도 바울이 예수의 이름으로 더 힘을 내서 복음을 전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요, 열심히 봉사하다 보면요, 두 가지 부류를 만나게 돼요. 그것 때문에 시험받는 사람이 있어요. 그것 때문에 어려워하는 사람도 있어요. 또 반면에 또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도와주는 사람들도 있어요. 여러분, 그때 우리의 방향은 한 가지인 거예요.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거예요. 봉사하다 보면은 어려운 일 만납니다. 또 상처를 받기도 하고 오해를 받기도 하고. 그러나 오늘 말씀처럼 그러나 예수의 이름으로 더 힘을 얻어서 계속해서 전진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함께 기도합시다.